지난주에 아들 결혼을 위해 현금을 인출했는데 어제 세무 담당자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그 돈에 대해 자세히 소명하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 돈은 제가 평생 모아온 저축입니다. 개인적인 용도로 쓰려고 인출한 건데 그걸 어떻게 수상한 거래라고 합니까?
최근 한 중년 여성으로부터 다급한 연락을 받은 적이 있었다. 세무사님, 아버지가 며칠 전에 현금 3천만 원을 ATM에서 찾아 쓰셨는데 바로 다음 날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조사가 진행되는 건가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나는 놀라움보다도 익숙함을 느꼈다. 왜냐하면 이런 문의가 최근 몇 년 사이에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많은 분들이 스스로에게 되묻는다. 내가 모은 돈인데 왜 현금을 찾는 것만으로 걱정해야 하지? 하지만 현실은 단순하지 않다. 특히 고령층이 의도치 않게 고액 현금 거래에 연루되면서 불필요한 세무 점검 대상이 되는 사례가 빈번해지고 있다. 20년 넘게 세무 업무를 수행하면서 나는 다양한 현장을 지켜봐 왔다. 선의로 한 행동이 가족을 돕기 위한 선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세법 적용 기준과 금융거래 분석 시스템 때문에 조사를 받는 일이 적지 않다. 따라서 이번 글에서는 현금 거래가 어떤 방식으로 세무 점검과 연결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기반으로 체계적으로 설명하고자 한다. 가장 먼저 소개할 사례는 작년에 상담을 요청한 60대 후반의 윤모 부부 이야기다. 윤 씨 부부는 오랜 기간 제조업 공장에서 근무하다 은퇴했고 생활은 검소했지만 꾸준히 모은 예금이 있었다. 큰딸 결혼을 앞두고 비용을 지원하고자 한 달 동안 세 차례에 걸쳐 현금을 찾았다. 첫 번째 인출액은 400만 원, 이후 900만 원, 마지막으로 현 700만 원을 인출해 총 6천만 원을 현금 형태로 준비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다음 달에 발생했다. 국세청으로부터 자금 흐름에 관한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한다는 연락을 받은 것이다. 윤 씨 부부는 내가 모은 돈을 가족 행사에 쓰려 했을 뿐인데 왜 조사를 받느냐 며 큰 당황을 느꼈다. 하지만 국세청의 관점은 다르다. 고령자가 단기간에 반복적으로 상당한 현금을 인출하면 비정상 패턴으로 분류된다. 여기에 더해 딸이 예식장 계약금 일부를 현금으로 납부하면서 자금 흐름이 부모, 자녀, 고액 현금 지출의 구조를 명확히 드러냈다. 이는 증여 가능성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 국세청이 확인해야 하는 전형적 사례에 해당한다. 이 과정에서 윤 씨 부부는 3개월 동안 여러 자료를 제출하며 해명해야 했고 최종적으로 문제는 없다는 결론이 내려졌지만 이 기간 동안 겪은 불안감은 상당했다.
이 경험은 많은 사람에게 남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으나 최근 들어 이러한 사례는 오히려 일반화되고 있다. 그렇다면 국세청은 어떤 방식으로 이러한 거래를 인지하게 되는가? 금융기관은 일정 기준 이상의 현금 거래가 발생하면 이를 자동으로 보고해야 한다. 1회 2천만 원 이상 혹은 하루 합산 2천만 원 이상의 현금 입출금은 현금거래 보고 CTR 대상이 된다. 물론 단순 보고만으로 바로 조사가 시작되지는 않는다. 국세청은 여러 데이터 소스를 결합해 자금 흐름을 분석하고 이를 토대로 심층 검토 여부를 판단한다. 이때 핵심이 되는 요소는 다음과 같다. 첫째, 거래 패턴의 변화이다. 평소 현금 거래가 거의 없던 계좌에서 갑자기 고액이 반복적으로 인출되면 위험 신호로 간주될 수 있다. 둘째, 연령 및 직업 특성이다. 고령층의 자금 이동은 상속 증여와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 더 세심한 검토가 이루어진다. 셋째, 가족 구성원의 계좌 흐름이다. 현금 인출 직후 자녀 계좌에 큰 금액이 입금되거나 부동산 취득이 이루어지면 국세청은 이를 증여 가능성으로 분석한다. 넷째, 소득 대비 자산 규모다. 신고된 소득으로 설명되지 않는 과도한 현금 이동이 발견될 경우 소득 은닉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다섯째, 타 정부와의 연계성이다. 예컨대 자녀의 부동산 매수 시기와 부모의 고액 인출 시기가 겹친다면 추가 검토가 이루어지는 시기다. 일단 심층 검토가 시작되면 과정은 상당히 체계적이지만 동시에 개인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크게 유발한다. 초기에는 연락을 통해 자금 출처와 사용 계획에 대한 설명을 요구받는다. 해명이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실제 조사 단계로 넘어가 금융계좌 전체를 추적하며 경우에 따라 가족 계좌까지 분석 대상이 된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이 묻는다. 그럼 어느 정도 금액까지 인출해야 안전한가? 법적으로는 금액 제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실무 경험상 1회 1천만 원 이상 또는 한 달에 2천만 원 이상 현금을 꾸준히 인출할 경우 주의를 요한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더 낮은 기준에서도 분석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 첫째, 자금을 사용하려는 목적을 명확히 정리해야 한다. 둘째, 지출 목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예식장 계약서, 병원비 영수증, 수리 견적서 등을 확보해 두어야 한다. 셋째, 가능하면 현금보다 계좌 이체를 활용하는 것이 유리하다.
넷째, 금액을 나누어 인출하는 방식은 조심해야 한다. 과도하게 쪼개서 인출하면 오히려 구조화 거래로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자연스러운 필요 시점에 합리적 범위에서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에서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60대 초반의 정모 씨는 딸의 결혼을 앞두고 연 300만 원을 현금으로 인출해 지원했다. 딸은 그 돈을 바로 계좌에 입금했고 이는 국세청의 주목을 받는 계기가 되었다. 정 씨의 딸은 회사원으로 소득 변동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두루 현금 1 400만 원 입금은 소득 대비 과다 입금으로 분석되었다. 국세청은 먼저 딸에게 자금 출처 확인을 요청했고 이후 정 씨에게 증여세 신고 여부를 검토했다. 결혼 비용 명목 증여는 일정 금액까지만 비과세이기 때문에 신고가 필수였으며 정 씨는 뒤늦게 신고하면서 가산세까지 부담해야 했다. 이 사례의 핵심은 세 가지로 요약된다. 첫째, 가족 간 금전 이동도 세법상 증여가 될 수 있다. 둘째, 현금 흐름은 계좌 이체보다 해명 증빙이 어렵다. 셋째, 사전에 신고했다면 불필요한 절차를 피할 수 있었다는 점이다. 이러한 상황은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더욱 빈번해지고 있다. 부모가 자녀의 주택자금을 지원하는 과정에서 증여세 신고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를 간과하면서 나중에 더 큰 문제로 이어지는 일이 많다. 앞서 살펴본 사례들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대부분의 고액 현금 거래가 세법적 관점에서의 설계 없이 이루어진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 당사자 입장에서는 가족을 돕기 위한 당연한 행동이었지만 국세청의 분석 시스템이 보기에는 검증이 필요한 거래로 분류되는 구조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이러한 오해와 불필요한 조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실제로 적용 가능한 예방 전략을 단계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첫 번째 전략은 통장의 기능 분리이다. 자금의 흐름을 명확히 하기 위해 생활비 비상자금, 투자자금, 장기저축 등으로 계좌를 나누어 운용하는 방식이다. 이를 통해 특정 계좌에 고액 자금이 유입 유출될 때 그 목적을 상대적으로 쉽게 설명할 수 있다. 고액 예금이 모여있는 계좌는 평소 거래를 최소한으로 유지하고 일상적인 카드 결제나 공과금 납부는 다른 계좌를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계좌의 역할이 구분되어 있으면 나중에 세무당국의 자금 흐름을 소명할 때 논리적인 구조를 제시하기 수월하다. 두 번째 전략은 기록 관리의 체계화다. 일정 금액 이상의 현금 인출 또는 고액 이체를 할 때에는 그 목적, 대상자, 시점을 간단히 메모해 두는 습관이 필요하다. 가계부 메모장, 엑셀 정리 등 형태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왜 누구에게 어떤 이유로 지급했는지를 나중에 입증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손주 교육비 명목으로 지원한 금액이라면 지급 날짜와 금액, 학교 등록 시기 등을 함께 기록해 두면 해명 과정에서 하나의 근거 자료가 된다. 세 번째 전략은 장기적인 증여 계획 수립이다. 자녀나 손주에게 재산을 일정 부분 이전할 계획이 있는 경우 한 번에 큰 금액을 이동시키기보다는 기간을 두고 분산하는 방식을 검토해야 한다. 세법상 직계존비속 간 증여에는 일정 금액까지 기본공제 제도가 존재하므로 이를 고려한 10년 단위 증여 계획을 세우면 세 부담을 상당 부분 완화할 수 있다. 단 분산 증여 역시 공식적인 신고 절차를 거쳐야 하며 이를 생략할 경우 나중에 적발 시 가산세가 추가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네 번째 전략은 현금 사용 비중 축소다. 최근에는 대부분의 거래가 계좌 이체나 카드 결제로 대체 가능하다. 필요성이 명확한 경우를 제외하고 고액을 현금 형태로 운용하는 것은 리스크를 키우는 선택이 될 수 있다. 현금으로 지급해야 하는 사정이 있다면 그 이유와 관련 서류를 함께 보관해 두어야 한다. 예를 들어 공사 현장에서 현금 결제가 관행인 경우라도 계약서, 견적서, 영수증 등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 둔다면 나중에 자금 사용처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다섯 번째 전략은 전문가와의 사전 상담 활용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법 구조나 금융정보 연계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세부적으로 알기 어렵다. 특히 상속고액 증여, 부동산 취득자금 지원, 해외 송금 등은 관련 규정이 복잡하고 자칫 잘못 접근하면 장기간에 걸친 세무조사와 추가 세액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자금을 3개월 이내에 이동시키려는 계획이 있다면 미리 세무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구조를 점검하는 것이 비용 대비 효율성이 높다. 여섯 번째 전략은 가족 간 소통 강화다. 고액 자금이 가족 내에서 오가는 상황에서 본인만 의도를 알고 있고 다른 가족은 정확한 내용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국세청은 부모와 자녀, 자녀의 배우자, 손주 등 가족 전반의 자금 흐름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바라본다. 따라서 특정 시점에 어떤 자금이 누구에게 어떤 이유로 전달되는지 가족 구성원들이 대략적으로라도 공유하고 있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를 통해 자녀나 손주가 국세청으로부터 갑작스러운 문의를 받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일관된 설명을 할 수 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정기적인 자산거래 패턴 점검이다. 최소한 1년에 한 번은 본인의 예금 투자, 부동산 보험 등 자산 구성을 정리해보고 최근 1년간 고액 거래가 있었는지, 이중 해명 자료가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
특히 여러 개의 통장을 장기간 방치한 채 중복 사용하고 있다면 계좌를 정리하고 용도를 재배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스스로 관리 체계를 점검하는 과정 자체가 잠재적인 세무 리스크를 사전에 발견하는 역할을 한다. 이제 어떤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한지를 구체적으로 정리해보자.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독자적인 판단만으로 움직이기보다 사전에 세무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것이 안전하다. 단기간, 3개월 이내에 5천만 원 이상 현금 또는 고액 자금을 이동해야 하는 경우, 자녀 결혼자금, 상가 보증금, 대출 상환 등 이유가 무엇이든 이 정도 규모의 자금은 국세청 분석 시스템의 레이더에 포착될 가능성이 높다. 자녀 손주에게 1년 기준 3천만 원 안팎의 금액을 반복 지원하는 경우 생활비, 주거비, 교육비 지원이라 하더라도 지원 방식과 횟수에 따라 증여로 간주될 여지가 있다. 부동산 취득 과정에서 가족 간 자금 지원이 이루어지는 경우, 특히 자녀 명의로 주택을 매입하면서 부모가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대신 마련해주는 구조는 대표적인 증여 검토 대상이다. 개인 자금을 사업체에 투입하거나 반대로 사업체 자금을 개인이 사용하는 경우 이는 법인 개인 사업자와 관련된 세무 이슈와 맞물려 복잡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해외 송금, 해외 계좌 활용, 해외 자산 취득과 관련된 거래가 있는 경우 국제 조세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 등 추가 규정이 존재하므로 사전에 체계적인 설계가 요구된다. 이미 국세청으로부터 자금 출처에 관한 문의 또는 자료 제출 요구를 받은 경우 이 단계에서 잘못 대응하면 단순 사실 확인이 정식 조사로 확대될 위험이 있다. 본격적인 상속 설계를 시작하려는 경우 부동산 금융자산 사업체 지분 등 자산 구성에 따라 상속세 부담 규모가 크게 달라지고 사전 증여 전략과 결합할 경우 구조 설계가 복잡해진다. 이러한 경우에는 상담 비용을 부담하더라도 사전에 위험 요소를 점검하고 구조를 재정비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온다. 나아가 이런저런 문제는 고령 부모 세대만의 과제가 아니다. 자녀 세대 역시 부모의 자금 운용 방식을 이해하고 필요할 때 함께 점검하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핵심만 압축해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고액 현금 거래는 세법의 관점에서 항상 분석 대상이 될 수 있다. 가족 간 자금 이동도 세법상 증여로 해석될 여지가 있으며 신고 여부가 중요하다. 계좌 이체 기록 관리 증빙, 서류 확보는 해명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도구이다. 통장 구조 정리와 장기 증여 계획 수립은 상속 증여 리스크를 줄이는 실질적 수단이다. 일정 규모 이상의 자금 이동, 부동산 거래, 해외 거래 등은 반드시 전문가 검토가 필요하다. 현금 인출 자체가 불법이거나 금지되는 것은 아니다.
문제는 자금 흐름 전체가 어떻게 보이는가이다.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거래 구조를 사전에 설계하며 필요한 기록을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상당수의 세무 리스크는 충분히 예방 가능하다.